초기 우수 및 하수 월류수 처리 분야의 신기술 P&I 커튼월입니다. 강우 시에는 빗물과 함께 지면에 다양한 오염물질이 뒤섞인 초기 우수와 폭우 시 관로에 하수 월류수가 발생합니다. 커튼월은 이렇게 유입된 초기 우수 및 하수 월류수를 인근 하천으로 방류하여 비점오염 저감 및 수질 개선의 효과를 내는 처리 장치입니다. P&I 커튼월은 전처리조와 본처리조, 역세척 수조로 구분됩니다. 먼저 유로를 통해 유입되는 초기 우수 및 하수 월류수를 전처리조의 1차 스크린과 다단 스크린을 통해 조대 협잡물 및 2mm 이상의 협잡물을 제거한 뒤 방사형 다단 여재가 있는 본처리조로 유입시킵니다. 각기 다른 조밀도로 구성되어 있는 방사형 다단 여재의 각 여재층은 내부는 느슨하고 외부는 조밀한 여재로 큰 협잡물은 내부에서, 미세 협잡물은 외부에서 각각 처리하도록 구성하여 처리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여재의 방사형 배치는 기존 기술 대비 여재 면적을 5.5배나 증대시켜 오염물질 제거 효율성도 높였습니다. 이렇게 전처리조와 본처리조를 통해 부유물질 및 각종 오염물질이 제거된 처리수는 하천으로 안전하게 방류됩니다. 강우가 종료되면 자동 유지관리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먼저 시설 안의 정체수를 펌프로 배제합니다. 그리고 역세척을 시작합니다. 역세척은 전처리조와 본처리조 모두 세척하는 방식이며 노즐의 각도를 조정하여 수압에 의해 자동 회전하는 무동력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역세척수와 내부의 잔류수는 인근 우오수 차집 관로로 압송 처리한 뒤 시설은 건조 상태를 유지합니다. P&I의 방사형 다단 여과 장치는 2010년 환경신기술, 2017년 건설신기술 인증과 조달청 우수 제품으로 지정받은 시설로 기존 기술 대비 처리 효율 향상 및 여재 조기 폐색의 문제점들을 개선하였습니다. P&I 커튼월을 통한 초기 우수 및 하수 월류수 처리로 깨끗한 생태 하천을 복원할 수 있습니다.
커튼월 시설이 적용된 서호천의 수질 개선은 2018년 최우수 생태하천으로 선정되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그 밖에 전국 330여 개소 이상의 대표 시공 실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우수 환경산업체로 지정되어 관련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P&I 커튼월, 비점오염원 차단과 하수 월류수 처리를 통해 깨끗한 자연을 만듭니다.